박지원 당선자의 이 충격적 발언이 화제였는데 해당 건은 대부분 임기 단축 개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충격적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90%가 사실이고 10%는 아직 안 알려졌다.
오.
그 10%가 아킬레스건이다.
박지원 원장님 좀 취재하신 내용 있지 않습니까? 20%에 대해서?
저는 알죠.
예.
그렇지만은 제가 그 교수로부터
예. 무시무시한 말이 오갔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들었는데
예. 임혁백 교수님.
아니죠. 아무튼
아, 여야 모두와 함께 친하게 지내시니까, 예.
그런데 그걸 제가 얘기하면은 학자에 대한 교수에 대한 신뢰성을 상실하는데 이건 지금 발자국이 남아있어요. 사람들이니까. 언젠가는 저는 밝혀진다 하면 진짜 윤 대통령이나 그쪽은 골로 가요.
오고 간 대화가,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무시무시한 그런 얘기도 있더라.
오. 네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저기서 뵙기 전에 좀 찾아봤더니 이제 일각에서는 임기 단축 염두에 둔 개헌 이야기가 나왔던 게 아니냐.
아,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닌가요?
예, 저는 그 개헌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2년 실패했고 영수회담이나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을 보면은 변하지 않았다.
예. 예.
윤석열 대통령이 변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한 대통령으로 남을 건데.
네.
네, 여러분들은 어떤 발언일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언알바는 감도 잡히지 않습니다. 아니, 이재명 대표의 차기 대권 가도를 위해서 탄탄대로를 열어주겠다, 이 발언 말고 더 심한 게 있습니까? 골프도 물론 민심을 흔들 엄청난 발언이지만 가능하면 이게 특검 표결 전에 터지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탈하는 계기로 이어지길 희망합니다. 그리고 이 여론이 터질 결정적 사건이 하나 또 나왔죠. 김건희를 왜 이렇게까지 수호하는가? 만약 김건희를 수사에서 털리면 정권이 날아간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서는 이런 선택을 할 리가 없다면 이거 더욱 특검 여론은 커질 것 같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이 송경호 중앙지검장에게 전담수사팀을 구성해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하라고 지시한 지 11일 만입니다. 하필 이런 시점에 갑자기 인사가 단행된 것을 두고 검찰 내부에서도 뜬금없다는 반응이 나온다고 합니다. 나아가 김건희 수사 지휘라인은 모두 일선 수사와 거리가 먼 한직으로 발령받았습니다. 승진으로 포장했지만 좌천성 인사입니다. 특히 송경호 지검장이 김건희 조사 필요성을 주장했다가 용산과 갈등을 빚었다는 말이 공공연히 돌던 차에 터진 것입니다. 결국 이 총장 지시는 오히려 때늦은 것이었고 약속 대련이라는 비판까지 있었는데 이마저도 응징하겠다는 결기가 느껴집니다. 이 모두가 검찰의 수사 의지를 꺾겠다는 분명한 신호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참교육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연임 여론이 더욱 커지는 것 같은데 윤두창 쇼와 더불어 연임에 관한 중요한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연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두 개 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대권 후보로서 안정적으로 준비하는 시간을 갖고 싶다 라는 말씀도 이재명 대표님의 그 측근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해서 그러실 수 있겠다.
예. 예. 그것도 이해가고. 예.
그런데 또 당의 입장에서 이 당이 간혹은 좀 헷갈릴 때가 있었죠.
예, 예.
네. 그리고 검찰 정권이 아까 그런 식으로 뭐 그 국무총리를 추천해 달라.
예.
네.
회유한다든가 말하자면 일종의.
또 실제 또 넘어가서 하고 싶다는 분도 있고 또 그게 <laughs> 협치라는 분도 있고 막 흔들어 대니까 아, 누군가 강력하게 제동을 걸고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아, 그걸 누가 해낼까 하는 불안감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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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조차도. 네.
그래서 중심을 잡아줄 역할로서의 이재명 대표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생각과 이재명 대표 개인이 만약에 쉬고 싶다면 그것도 존중해 줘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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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재명 대표의 뜻에 달렸다. 이렇게
그렇죠. 네. 네.